안녕하세요. 삼성 라이온즈 투수 원태인입니다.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한 번, 삼 학년 때 한 번? 야구 보러는 몇 번 안 왔었는데 여기, 여기 앉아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. 제가 여기서 치킨이랑 떡볶이 먹으면서 좀 야구를 보고 싶었는데 지금이나마 앉아봐서 한번 생각, 이미지를 다시 떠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승엽 선배님 같은 그냥 삼성의 뭐로 해, 뭐라 해야 될까요? 좀 레전드? 약간 이런 좀 존경받는 선수가 돼서 중앙 테이블에 앉아서 이승엽 선배님 같이 그렇게 한번 야구를 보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구속 부분이 좀 고등학교 때와는 다르게 좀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 부분만 좀 아쉽게 생각하고 있어요. 좀 노력은 하고 있는데 쉽게 그렇게 확 올라오진 않더라고요. 뭐 길게는 시즌 끝나고 캠프까지 바라보면서 좀 올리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잘 되고 있는데 막 더 욕심내서 그런 구속 부분까지 신경 쓸 건 아닌 것 같고, 내년 시즌에는 좀 올해랑 다르게 좀 구속으로 압도할 수 있는 그런 투수가 좀 되려고 좀 많은 상의를 하고 있어요. 코칭 스태프랑. 변화구 구속보다는 제구에 중점을 두니까 제구랑 좀 체인지업? 체인지업이 이제 고등학교 때랑 다르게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크게 힘든 부분은 없고요. 근데 이제 제 전반기 마지막 두 경기 엘지랑 키움이랑 할 때는 솔직히 좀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든 걸 저도 느꼈었고, 올스타 브레이크 때 좀 권오원 코치님이랑 이제 트레이닝 파트에서 코치님께서 많이 좀 도움을 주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후반기 시작한 뒤로는 아직까지 다시 원래 체력으로 돌아와가지고 다시 이제 평균, 평균 구속도 좀 올라왔고요. 그런, 그런 부분이 좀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선발 투수로서는 책임감을 당연히 가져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. 매 경기에 오 이닝, 육 이닝씩 꼭 책임져야 될 그런 부분도 있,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건데, 이제 경기에 임할 때만큼은 그런 생각 다 버리고 그냥 일 이닝씩만 맞고 내려오자 그런 마음가짐은 계속 유지할 그런 생각이 있어요. 전반기 때랑은 정말 진짜 한 백팔십 도 다른 것 같고요. 형들도 이제 점점 자신감이 붙어가는 것 같고, 이제 여름이니까 좀 그럼 여름 디엔에이도 점점 나오는 것 같고, 후반기는 진짜 좋은 분위기 계속 가져갈 것 같아요. 지금 이 분위기로는. 저도 뭐 그런 부분은 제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그런 기사도 나오고 그렇게 주위나 언론에서 말씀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제가 신인왕 욕심을 막 내면서 던졌더라면 지금까지 못 왔을 거라는 건 저는 확신하고 있고, 신인왕이나 이런 욕심은 다 버리고 그 경기 잘 던지자는 그런 마음가짐 하나만 가지고 던지기 때문에 지금까지 잘 던지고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. 일단 개막 엔트리에 이제 들어가는 게 첫 번째 목표였고, 최종적인 목표는 큰 부상 없이 한 시즌 완주하는 게 또 두 번째 최, 이자 좀 최종 목표였는데, 이제 그 목표에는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끝까지 좀 부상 없이 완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한 일, 이 년 정도는 좀 경험 쌓으면서 좀 성장해 나가고 싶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잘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안주하지 말, 않고 좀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일단 뭐 변화하는 투심이나 이런 투심이 좋더라고요. 저는 아직 투심을 몇 번 던져보긴 했는데 아직 투심에 대한 욕심은 버리고 있는데 우영이가 투심이 정말 좋더라고요. 제가 티비로 봤는데 놀랄 정도로 좀 좋은데 이제 나중에 저도 좀 경력이 쌓이면 그런 투심을 가지고 싶은 욕심은 있어가지고 투심을 좀 뺏고 싶습니다. 중학교 때 이제 사 강전에서 이제 우영이나 강남중학교랑 저희랑 붙었었거든요. 그때 우영이가 마지막에 한 사 대 영인가 육 대 영으로 지고 있는데 막 올라와가지고 저희한테 좀 많이 두드려 맞고 이제 우영이는 저한테 이제 진 기억밖에 없는데 저는 그런 게 가장 떠오르는 것 같아요. 어, 우영아, 이제 네가 있어서 좀 자극제가 됐는데 없어서 좀 재미가 없다. 빨리 다 나와서 좋은 모습으로 복귀해서 또 선의의 경쟁 계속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. 화이팅! 더운 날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덕분에 힘내서 저희 선배님들과 저 또한 포함해서 지금 좋은 성적 거두고 있는데 시즌 끝까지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꼭 가을 야구 갈 수 있도록 제가 더 잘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